그리고 출향인 및 내외 귀빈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이처럼 높고 푸른 가을 하늘 아래서 군인 모두가 한마음이 되는 제47회 군위군민체육대회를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대회 준비를 위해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신현수 체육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와 많은 후원을 해주신 후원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항상 국민 행복과 지역 발전을 위해 애써오신 군위군의회 박수현 의장님을 비롯한 시의원, 도의원님들, 그리고 박종희 교육장님, 그리고 최종구 노인회장님을 비롯한 각급 기관 단체장님의 참석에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고향 발전을 위해 많은 도움을 주시면서 전국 각지에서 먼 길을 마다 않고 방문해 주신 서울 향우회 김석환 회장님, 대구 향우회 박정호 회장님, 경주 향우회 이재수 회장님, 경북 도청 향우회 오상철 회장님, 대구 택시 향우회 최병윤 회장님, 그리고 삼국유사면의 최상구 명예면장님, 그리고 태금정의 이윤희 전 회장님, 그리고 많은 향우회 고문님들과 출향인 모든 분들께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지역 발전과 주민 화합에 헌신 봉사하여 자랑스러운 군민상의 영예를 안으신 권춘수님, 홍애시님, 김태화님, 이수만님, 강원경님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여름 태풍 카눈이 몰고 온 유례없는 폭우로 주민들의 삶의 터전이 무너지고 큰 피해가 발생하여 우리 군위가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위기에서 더욱 강합니다.
모든 국민과 출향인 그리고 수많은 봉사자와 500여 공무원들이 수해 복구에 총력을 기울인 결과 이제 일상을 회복하고 오늘 이렇게 함께 하게 되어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행사는 수재민들을 위로하고 그동안 고생하신 자원봉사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의 정성과 힘을 모으면 어떠한 재난과 역경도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다는 결의를 다지는 축제의 장입니다. 우리 군위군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역동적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1일 군위군의 대구시 편입이라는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했고 이제 성공적으로 안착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이 발효되어 사업 추진에 탄력을 받고 있으며 최근 의성 국민들의 상대적인 박탈감과 피해의식으로 일부 불협화음이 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군위와 의성, 대구 경북이 상생의 길을 찾아 곧 제자리를 찾아갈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힘 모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구 미래 5대 신산업을 기반으로 한 첨단 산업단지 조성, 대구시 공무원연수원을 포함한 복합 휴양단지, 그리고 대구시 군부대의 군위 이전으로 밀리터리 타운 조성 등을 통해 미래 첨단 도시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립공원으로 승격된 팔공산과 군위군의 우수한 관광자원은 대구시의 관광 트렌드를 군위가 주도하게 되었습니다. 문체부 공모사업에 선정된 시니어 친화형 국민체육센터와 국내 최대 규모가 될 185래 파크 골프장 조성 사업으로 우리 군위군은 생활 스포츠와 레저의 메카가 될 것입니다. 아울러 군위 인재양성원에 설계 중인 청년 허브센터와 군위 도서관에 세워질 아이사랑 키움터 조성으로 육아에서 대입까지 군위 교육을 원스톱으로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군위군민 여러분, 군위군은 지금 역사적인 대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대구 편입, 수해 복구, 신공항 사업, 대구 군부대 이전 등 우리는 지금 군위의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역사의 원동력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30만 군인의 지혜와 단합된 힘입니다. 묵묵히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는 여러분은 진정 영웅입니다. 모든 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의 역량과 저력을 아름다운 변화, 행복한 군위, 미래첨단 공항 도시를 건설하는 데 결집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와 500여 공직자도 끊임없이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갖고 출전해 주신 선수단 여러분, 기량을 마음껏 뽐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행사를 통해 이웃과 세대 간의 장벽은 허물고 친목과 화합을 더하는 귀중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의 날입니다. 모든 시름, 근심, 걱정 잊어버리고 오늘의 축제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군위군민 여러분, 대구 시민이 되시고 난 뒤에 처음으로 맞는 국민체육대회입니다. 오늘 이 좋은 날씨에 국민 여러분들이 모여서 대구 편입 후에 군위가 어떻게 달라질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은 기대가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경상북도 군위군은 인구 소멸 지역의 대표적인 군으로 참 암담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군위는 인구가 대폭 증가하고 문화시설, 체육시설, 항공시설, 그리고 군부대 밀리터리 타운까지 전부 들어오게 되면 인구 10만 이상의 대구의 가장 발전적인 도시가 될 것으로 저는 봅니다. 앞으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하고 준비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군위 국민 여러분들이 대구 시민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살 수 있도록 가시적인 조치를 연말까지 속도감 있게 하겠습니다. 하나 덧붙여 드릴 것은 대구시에 편입되자마자 군위군 전체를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제가 묶은 것은 다른 뜻이 있습니다. 다 여러분들을 위한 겁니다. 앞으로 군위 전체가 대구시가 되기 때문에 모든 부동산 가격이 대구시와 같아질 겁니다. 똑같아질 겁니다. 그래서 군위군을 대구시에 편입되고 난 뒤에 부동산 기획업자들이, 기획부동산업자들이 많이 날뛰고 있습니다. 돌아다니면서 현재 가격의 2배 이상 주겠다, 3배 주겠다 이런 식으로 아마 매매 종용을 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나중에 5년, 7년, 10년 후에 자손들이 살아갈 이 군위가 부동산, 기획부동산 업자들, 투기꾼들에 의해서 재산을 약탈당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군위군 전체 발전계획을 다 세워놓고 부동산 투기 우려가 없다고 판단이 될 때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를 하기로 우리가 군수님한테 약속을 하고, 여기 이제 우리 시의원 됐죠? 박 의원님한테 약속하고, 그 다음에 의장님 지 땅이 많은 모양이야. 그러니까 자꾸 해제해달라고 그러죠. 그래서 때가 되면 다 해제해 줍니다. 해제해주고 가능하면 팔지 말라는 거예요. 결국 군위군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되면 외지 사람들만 부자되게 만드는 그런 것은 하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바로 편입되자마자 내가 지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해제해줘야 될 것은 우리가 조속히 해제 절차를 밟아줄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해제가 되더라도 팔지 마십시오. 참고 여태까지 참고 살았는데 좀 더 참고 살면 여러분들도 좋아지고 자손들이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군위 지역에 공항할 때 지금 합의문을 보면 군위 지역에 100만 평, 의성 지역에 100만 평, 항공산업단지하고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오기로 합의서가 돼 있었죠. 그래 돼 있었는데 그것은 자 의성 지역은 경상북도 지사가 해야 되고 군위 지역은 제가 하는 겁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의성 지역에 첨단산업단지를 300만 평 이상 했으면 좋겠다. 우리 계획은 그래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자식들이 군위군에 있는 우리 자녀들이 모두 첨단산업단지에 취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외지에 나가 있는 우리 자녀들도 군위로 다시 돌아와서 아버지 엄마 모시고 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첨단산업단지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는 그래 하고 있습니다. 군위? 의성에? 아, 의성에 내가 그랬습니까? 아니, 의성은 제 소관이 아니에요. 그건 경상북도 지사 소관이고 군위에 합니다. 군위에. 내가 말을 잘못했구나. 군위에 우리 대구시에서는 기본적으로 첨단산업단지를 한 300만 평, 그러니까 합의서에는 100만 평으로 돼 있어요. 그런데 한 300만 평 정도는 해야지 군위군에 그 300만 평의 첨단산업단지가 들어오면 군위군에 있는 우리 자녀들은 모두 첨단산업단지에 좋은 일자리에 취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런 기반을 지금 대구시에서 연말까지 내 전부 만들으라고 지시를 해놨습니다. 근데 의성은 제가 해주고 싶어도 제 권한이 아닙니다. 제 권한이 아니고 최근에 이제 화물터미널 문제로 좀 시끄러운데 그 시끄러운 문제는 대구시가 화물터미널을 바꿀 권한이 없습니다. 경상북도도 없습니다. 이거 바꿀 권한은 국방부밖에 없습니다. 국방부하고 국토부밖에 없습니다. 대구시는 군공항 이전하는 사업의 주체입니다. 국가가 대구시의 사업 주체에 맡긴 겁니다. 그래서 대구시가 주관을 해서 동촌공항을, 군공항을 군위 의성지역으로 옮기는 겁니다. 옮기는데 그 터미널 배치는 국방부하고 국토부가 의논해서 지난번에 군위군, 의성군하고 경상북도하고 대구시하고 전부 합의해서 결정을 해놓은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터미널 옮겨달라고 요청을 해본들 국방부에서 이건 불가하다 그러면 할 수가 없어요. 국토부에서 불가하다 그렇게 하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경상북도하고 의성군하고 좀 더 합리적인 방안을 찾아보라고 내가 오늘 우리 공항 책임자를 의성군수한테 보냈습니다. 합리적으로 해결하자. 아, 우리야 앉아서 화물터미널을 군이 안 가져와도 나는 군인에 대한 대안을 또 갖고 있어요. 이거 안 와도 좋아요. 그런데 군위로 화물터미널을 의성 쪽으로 옮기게 되면 그 군사보안시설입니다. 군사보안시설. 지금 우리가 만드는 기본적으로 군공항입니다. 군대. 군공항 만드는데 11조 5천억이 들고 민간공항을 옆에 붙여 만드는데 2조 6천억밖에 안 듭니다. 근데 11조 5천억을 대구시에서 만들어야 돼요. 민간공항은 국토부에서 나라에서 해줍니다. 기본적으로 이거는 군공항이에요. 군사보호시설 내에 민간터미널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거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화물이 오면 군에서 전부 나가서 검색을 다 합니다. 그 검색만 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 출입 자체를 막습니다. 그래서 그런 민간공항 터미널이, 화물터미널이 군사공항으로 가기가 어렵습니다. 또 그 밑에 부지로 내려가게 되면 그게 아주 부지가 낮아요. 그걸 갖다가 다시 쌓아 올려갖고 억지로 화물터미널을 만들게 되면 현재로서는 9,500억이 국토부에서 돈을 더 대야 돼요. 국토부에서 그 1조 가까운 돈을 기존 시 만들어 놓은 계획에서 변경해서 해주려고 하겠습니까? 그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할 수 있으면 화물터미널 줘도 좋습니다. 근데 갈 수가 없어요. 군위에는 화물터미널 우리가 굳이 고집 안 해도 앞으로 군위에 들어올 많은 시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2035년 되면 그 공항을 활주로를 하나 더 만듭니다. 그때 의성에 배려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확정된 시설을 변경해달라. 그거는 불가하죠. 그거는 공항 하지 말자는 소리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거 다 아시고 우리 군위 국민들은 대구 시민이 됐으니까 의성 국민들을 좀 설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공항시설이 표류를 하게 됩니다. 대구 경북 100년 미래를 보는 사업인데 어떻게 터미널 하나 가지고, 화물터미널 하나 가지고 그 사업이 좌초돼서 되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의성 국민들을 좀 만나서 시장에 와서 의성을 위해서는 많은 배려를 또 할 생각이 있다. 근데 그것은 경상북도 도지사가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도지사가 의논해서 해주겠다. 그렇게 좀 설득해 주십시오. 오늘 뭐 장시간 너무 떠들었어요. 군부대 이번에 의성군의 사태를 보니까 군부대는 공항보다 더 중요한 국가보안시설입니다. 이 군부대 시설이라는 게 과거에는 기피시설이 돼서 이전을 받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내가 밀리터리 타운 개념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단순히 군부대만 이전하는 게 아니고 군부대에 따른 종합병원, 문화시설, 체육시설, 그 다음에 모든 복지시설을 그 지역에 다 지어가지고 국민과 군인들이 같이 살 수 있게 하는 밀리터리 타운 개념을 우리나라 군부대 이전 최초로 내가 제안을 했습니다. 그 국방부에서 그거 참 좋다. 군부대만 가는 게 아니고 거기에 많은 복지시설까지 그 지역의 주민들까지 다 활용할 수 있게 해준다면 얼마나 좋겠나. 거기다가 국군종합병원도 들어와서 국민과 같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국민들이 똑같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시설을 이전하는데 의성군에서 이번에 하는 거 보니까 대구시의 통제가 안 되는 시군으로 가게 되면 참 큰 문제가 생겨요. 대구시가 통제할 수 있다면 그런 식으로 약속하고 안 하면 되나, 이런 식으로 이제 설득을 할 수가 있는데, 경상북도 쪽으로 가게 되면 경북지사를 거쳐야죠. 그 해당 시군을 거쳐야죠. 대구시장은 직접적인 권한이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번에 접수받아가지고 군부대 이전하지 않겠다. 대구시에서 판단을 해서 국방부하고 협의해서 바로 결정하겠다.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대구시로 오려면 군위밖에 없겠지 뭐. 그런데 <laughs> 그거는 이번에 의성군 사태를 보고 이거 군부대는 이런 식으로 접근할 건 아니다. 그건 대구시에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하여튼 오늘 이 좋은 날에 여러분들 즐겁게 운동하시고, 그리고 대구 시민이 됐다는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대구시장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하나, 대구 시민이 됐는데 말이에요. 이 교통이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대구시하고 803m 관통도로를 뚫어서 동군위까지 관통도로를 아마 연말쯤 본격적으로 우리가 발표를 할 겁니다. 지난번에 발표를 한번 했는데 그걸 국가 재정사업으로 하려고 하니까 20년 이상이 걸려요. 그래서 민자고속도로로 우리가 추진을 하려고 하니까 한 5년에서 7년밖에 안 걸려요. 공항이 만들어질 즈음이 되면 수성 IC에서 동군위 IC까지 15분 정도 걸릴 겁니다. 그러면 바로 대구시라는 그런 느낌이 오도록 저희들이 연말쯤 용역 발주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